안녕하세요. 장원두 교수입니다. 네, 오늘은 오렌지를 사용하는 비지도 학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 인공지능의 여러 이론, 학습 이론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가 뭐 다양하게 분류를 해볼 수 있는데, 어, 가장 크게 우리가 뭐 두 가지로 분류한다 이렇게 되면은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지도학습을 먼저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비지도학습을 설명하는 것이 좀 일반적인데요. 어, 오렌지를 우리가 쓰다 보니까 오렌지에서 우리가 시각화하는 부분들을 공부를 했잖아요. 그 시각화하는 부분들하고 그리고 비지도 학습하고 조금 이런 연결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수업에서는 이렇게 지도학습을 먼저 하지 않고요. 비지도학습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 지도학습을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과연 지도학습이 뭘까요? 비지도학습이 뭘까요? 자, 크게 인공지능이 무엇인가부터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인공지능이라고 했을 때 어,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죠. 인공지능이란 뭔가 똑똑한 시스템을 얘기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요거를 기술적으로 이제 그건 어플리케이션적으로 보면 그 말이 맞고요. 근데 어플리케이션 말고 그건 기술적으로 들어가서 보면 우리가 어떤 것을 해야 되는가 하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인공지능이 어떤 주어진 데이터에 대해서 분류하고 예측해야 되는 파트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주어진 데이터를 바탕으로 뭔가 모델을 만들고 그 모델로부터 새로운 데이터를 생성하거나 혹은 의사결정을 하는데 사용을 할 수가 있겠어요. 네, 일종의 GAN, 그죠? 그 다음에 강화학습 이런 류가 되겠죠. 그리고 분류하고 예측이라는 파트에서 보게 되면 우리가 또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 물론 이제 생성하는 것도 비지도학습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생성하는, 의사결정하는 것도 우리가 비지도학습으로 뭔가 해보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어, 그렇게 일반적인 그런 연구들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최신 이제 연구들이죠. 그렇게 좀 하려고 하는 부분들은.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제외하고 좀 일반적인 부분만 우리가 따로 떼어놓고 생각을 한다면, 이제 대부분의 지도학습과 비지도학, 아, 대부분의 그런 비지도학습들은 요 분류 혹은 예측에 들어간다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분류하고 예측하는 건 뭔가요? 주어진 데이터가 있을 때 이 데이터가 자, A냐 B냐, 자, 어떤 커피콩이 있을 때 커피콩이 로스팅이 많이 되어 있냐, 커피콩 사진을 찍었어요. 그래서 찍은 사진을 바탕으로 이 커피콩이 이제 로스팅이 많이 되어 있냐, 많이 되어 있지 않느냐, 적게 로스팅 됐냐, 뭐 그런 것들을 분류하는 것, 예측하는 것. 지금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한 시간 뒤에 주가가 어떻게 될까? 이렇게 예측하는 것. 네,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어, 데이터를 바탕으로 분류하고 예측한다. 요 카테고리 하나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도학습. 지도학습은 뭐냐면요, 가르쳐 주는 거예요. 정보를 가르쳐 주고 주어진 정보를 바탕으로 학습하는 것. 비지도학습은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정답 데이터가 없는 상태에서 데이터만 쭉 늘어놓고 가지고 학습을 하는 겁니다. 자, 요거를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공부를 한다라고 했을 때 이런 오른쪽에 있는 교실 환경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선생님께서 앞에서 설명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이 듣고 이해를 합니다. 지도학습이죠. 자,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틀린지 이런 것들을 가르쳐 줍니다. 자, 요거는 이렇습니다. 자, 사 더하기 오는 구입니다. 삼 더하기 오는 팔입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죠. 정답을 가르쳐 줘요. 그러면 아, 내가 생각할 때 삼 더하기 오가 칠이었던 것 같은데, 아, 선생님이 팔이라고 하니까 팔이 맞겠구나. 그럼 내가 삼 더하기 오가 칠이라고 내가 답을 적으면 안 되고 이럴 때는 팔이라고 적어야 되겠구나 라고 이해하고 머릿속에 생각을 수정하는 거죠. 자, 지도학습입니다. 자, 비지도학습은 뭐냐면요, 일종의 자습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책을 보고 어, 뭐 다양한 데이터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어, 책도 사실은 지도학습의 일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책에 어떤 정답이 나와 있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근데 그게 아니고 정답을 몰라요. 정답을 몰라서 혼자서 막 열심히 찾아야 돼요. 연구죠. 정답을 모르는 상태에서 이게 맞을까? 저게 맞을까? 자, 이렇게 적당하게 이제 이렇게 가설을 세우고 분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그냥 봐가지고는 정답이 없습니다. 정답을 몰라요. 공부하는 시점에서는. 그런데 쭉 어느 정도 결과를 만들어 내놓고 나서 보면, 아, 이게 이런 의미가 있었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것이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의 차이입니다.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우리가 사진이 이렇게 있어요. 왼쪽과 같이 고양이와 개의 사진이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자, 지도학습의 경우에는 우리가 가르쳐줘요. 자, 왼쪽에 있는 메뉴에 있는 얘는 어, 개입니다. 아래쪽에 있는 건 고양이에요. 요 위에는 고양이에요. 이것도 개예요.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 가르쳐주고, 자, 충분히 학습을 하도록 시간을 줍니다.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이제 분류를 해봅시다 라고 해서 이제 분류를 합니다.
네, 지도학습입니다. 그런데 비지도학습은 어떻게 되냐면요. 자, 정답을 가르쳐 주지 않아요. 자, 어떤 학생이 있는데 뭐가 개고 뭐가 고양이인지 전혀 정보를 주지 않습니다. 그냥 이런 사진만 딱 던져줍니다. 자, 그러고 얘기를 하죠. 자, 여기 두 가지 종류의 사진, 동물들이 있습니다. 분류해 보세요. 라고 문제를 줍니다. 자, 그러면 뭐가 개고 뭐가 고양이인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분석을 해야 되겠죠. 아, 얘네들은 조금 비슷해. 얘네들은 조금 달라. 얘네들은 비슷해. 달라. 이렇게 분류를 하죠. 그렇게 해서 쭉 그룹을 나눠요. 나눠보니까 이렇게 나눠졌어요. 자, 이게 이렇게 나눠지고 이렇게 나눠졌어요. 자, 이 학생은 지금 이름을 몰라요. 이게 고양이인지, 이게 개인지, 이게 개인지, 고양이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두 개의 그룹 간의 차이가 있다는 거는 알아요. 그거는 사진을 계속 분석을 해보니까 아, 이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 요 사진들, 오른쪽에 있는 사진들은 뭔가 공통점이 있었어요. 귀가 이런 모양으로 생겼고요. 털이 이렇게 생겼고요. 이런 공통점이 있었고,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사진들은 또 보니까 아, 코가 이렇게 생겼구나. 자, 이런 특징들이 있어요. 다리가 이렇게 생겼고 털은 또 이런 모양이다. 자, 그래서 오른 왼쪽에 있는 사진들은 이렇게 한 묶음이고 또 오른쪽에 있는 사진들은 또 한 묶음이다 라고 우리가 나누어 줍니다. 자, 이것이 비지도 학습입니다. 그래서 어, 비지도 학습의 결과는 우리가 분류는 가능해요. 분류는 가능한데 유사한 데이터끼리 묶었으니까요. 하지만 무엇이 무엇이다 라는 건 알지 못합니다. 자, 어떻게 이해가 좀 되셨나요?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의 차이입니다. 그러면 왜 비지도학습을 할까요? 네, 비지도학습을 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 우리가 정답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많은 경우 정답을 알면 그냥 지도학습을 하면 돼요. 그런데 많은 경우 정답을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어, 제가 연구를 하거든요. 연구를 막 진행을 하는데 정답을 몰라요. 이제 딥러닝 모델을 만드는데요. 딥러닝 모델을 이렇게 만드는 게 좋을까, 저렇게 만드는 게 좋을까 몰라요. 그러면 계속 학습을 하는 거죠. 이제 스스로 공부를 합니다. 이제 이런 이론 논문을 보고 요, 여기를 보고 이럴 때는 이렇고 이럴 때 이러니까, 자, 그러니까 이게 좋지 않을까라고 이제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하죠. 자, 비지도 학습입니다. 정답을 모릅니다. 자, 데이터도 마찬가지예요. 데이터가 빅데이터가 주어졌어요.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가 주어졌는데 정답을 몰라요. 그러면 학습을 시킬 수가 일반적으로는 없어요. 대부분 지도 학습이니까. 어, 이런 거예요. 인터넷에 사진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제 지금 뭐 여러분의 인스타나 페이스북이나 이런데 에스엔에스에 사진들이 엄청나게 올라가 있습니다. 그 데이터를 사용해서 누가 사람이고 누가 누구인지, 이 사람이 누구인지 좀 학습을 시켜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냥 사진만 봐가지고 모르는 거예요. 봐서 어, 얘 둘이 닮은 것 같은데, 얘 둘이 다른 것 같은데, 그 정도는 분류를 할 수 있는데, 그죠?
얘는 철수야, 얘는 순이야, 얘는 영수야. 이렇게 이제 정답을 알고 있으면 그걸 가지고 학습을 시키면 되는데요. 또 많은 경우 모르죠. 이제 그렇죠. 이제 에스엔에스에 데이터가 많이 올라와 있지만, 자, 여러분이 뭐 구글 씨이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구글 인터넷에 온갖 데이터들이, 온갖 사진들이 올라와 있는데 그 사진에 대한 태그가 붙어 있지는 않아요. 태그가 붙어 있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제대로 된 태그가 붙어 있지 않습니다. 그럼 요거 가지고 뭔가 학습을 시켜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죠? 요거를 그룹핑을 하는 거예요. 적당히 나눠보는 거예요. 비슷한 애들끼리. 아, 요거는 비슷한 애들이야. 요건 다른 애들이야. 자, 요렇게 요렇게 좀 비슷한 것 같아. 요렇게 좀 나눠 놓고 그 다음에 정답을 우리가 지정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비지도 학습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생각보다. 왜냐하면 어, 세상에 있는 많은 데이터들이 정답이 없거든요. 이제 새로운 뭔가를 이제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어떤 제약회사의 데이터베이스가 있는데 그 제약회사의 데이터베이스에 어, 데이터가 굉장히 많죠. 그런데 어떤 경우가 문제가 있는 데이터인지 잘 모릅니다. 그렇죠? 정답을 몰라요. 어, 어떤 항공기 사고가 났어요. 블랙박스를 조사를 해요. 그런데 블랙박스에 어떤 시점에 이렇게 문제가 생겼어요 라고 기계를, 기계들을 다 모니터링 하고 있죠. 하다가 갑자기 이상한 신호가 확 튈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아, 여기가 어, 문제가 있습니다 라고 정답을 우리가 모르는 경우가 대다수겠죠. 네, 물론 여러 번 조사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아, 여기가 문제가 있어 라고 해서 전문가들이 판단을 해서 마킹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labeling 정답을 만들어 줄 수가 있는데 또 그거를 또 데이터가 또 너무 많은 경우에는 일일이 하기가 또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우리가 비지도 학습을 또 사용해서 지도 학습을 위한 사전 단계로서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비지도 학습에 여러 가지 알고리즘들이 있어요. 뭐 K-means라고 하는 좀 대표적인 그룹핑 알고리즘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hierarchical clustering, hierarchical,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자기 조직화 지도, hierarchical 계층적인 clustering, 계층적 군집화네요. 네, 그리고 자기 조직화 지도, 요거는 neural network 일종인데요. 조금 이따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에이알티 투라고 하는 게 있어요. 요거는 그렇게 어, 많이 쓰이는 건 아닌데요. 어, 그래도 이제 몇 안 되는 비지도 학습의 그런 이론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기 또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어, 주성분 분석 피씨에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요거는 그 자체로 비지도 학습은 아니에요. 그런데 어, 비지도 어, 이제 다른 것들과 같이 그런 어, 그룹핑하는, 군집화하는 그런 알고리즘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런 주어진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어, 정답이 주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어, 데이터를 좀 변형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그 변형시키는 방법의 하나로서 이제 존재를 합니다. 피씨에이가 무엇인지도 나중에 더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렌지에 보시면 이렇게 unsupervised라고 그런 위젯 카테고리가 있어요. 이제 비지도 학습에 관한 위젯들을 모아놓은 그런 카테고리인데요. 여기에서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보시면 방금 말씀드린 K-means, 피씨에이, 그 다음에 자기 조직화 지도 이런 것들이, 그리고 계층적 그룹핑, 군집화 이런 어, 내용들이 들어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설명드렸듯이 대부분의 비지도 학습의 경우에는 어, 이런 군집화 알고리즘들이 어, 이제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피씨에이가 조금 약간 어, 예외적인 상황인데요. 피씨에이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군집화죠. 그래서 군집화 알고리즘들을 먼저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피씨에이가 어떨 때 사용이 되는 건지 또 추가로 뒷부분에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군집 분석입니다. 군집 분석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 개의 관측치가 있을 때 유사도를 측정을 해서 유사도가 비슷한 대상끼리 그룹핑을, 그룹을 만드는 알고리즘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는 벡터와 벡터 사이에서 거리를 측정해서 이렇게 그룹핑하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수치형 값들이 가능하겠죠. 삼과 사, 숫자들이 일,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등등의 데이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만, 이, 만, 만 일, 만 이, 만 삼, 만 사, 만 오 이런 데이터가 있어요. 자, 그럼 요거를 숫자를 주고 두 개로 나누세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나누겠어요? 네. 십 단위의, 십 이하의 숫자들을 하나로 그룹하고 그룹핑하고, 그 다음에 만 이상의 또 숫자들을 또 하나로 그룹핑을 해서 두 개로 만들어 버리겠죠. 자, 이렇게 뭐 근처에 가까운 애들끼리 모아서, 아, 여기 한 그룹, 여기 한 그룹 이렇게 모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자, 그러면 수치형 데이터가 아닌 경우에는 사용할 수가 없나요? 네. 수치형 데이터가 아닌 경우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수치형 데이터가 아닌 경우에는 벡터화를 해서 사용을 한, 사용을 합니다. 뭐 embedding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이제 어떤 예를 들어서 글자가 있을 때 여기 지금 다양한 글자들이 있죠. 이 피피티에 보면 비지도, 학습, 군집 뭐 이런 다양한 글자들이 있어요. 이 글자들을 어떤 벡터로 우리가 변환을 시켜 볼 수 있어요. 요거는 삼 콤마 오, 요거는 사 콤마 삼, 요거는 칠 콤마 팔 이런 식으로 변환을 시켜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변환을 시켜 놓은 다음에 네, 그 사이의 거리를 다시 계산을 해가지고 이렇게 어, 요 뭐 예를 들어서 비지도하고 학습하고 유사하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범, 어, 범주형 데이터의 경우에도요. 범주형 데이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 어떤 이런 게 있죠. 어, 네, 우리 집이 부산에 있다, 서울에 있다, 혹은 음, 뭐 충주에 있다, 남원에 있다, 뭐 이렇게 이제 각 도시별로 카테고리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그 각 도시별로 우리가 값을 줄 수 있겠죠. 이 사람이 어디에 살고 있나. 자, 부산에 살고 있으면 영영일, 서울에 살고 있으면 영영 영일영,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숫자로 바꿔서 얘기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숫자 형태로 변환을 시킨 다음에 이렇게 두 사이의 거리를 계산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거리를 계산하는 방법들을 좀 몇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유클리드 거리를 계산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점이 두 개가 있을 때 이 두 점이 가까운가 멀리 있는가 하는 거를 알기 위해서는 직선 거리를 계산하면 가장 편하겠죠. 그래서 두 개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이 정도 떨어져 있어요 라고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유클리드 거리입니다. 자, 그 다음 코사인 거리라는 게 있어요. 이 두 개의 점이 있는데 두 개의 점 사이 거리가 어떻게 되느냐. 자, 이거를 실제 여기 직선 거리로 하지 않고 자, 각도를 가지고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이 원래 원점을 기준으로 이런 벡터가 있고 원점을 기준으로 이런 벡터를 가지고 있는데 이 두 개의 벡터 사이의 각도가 어떻게 되냐, 세타가 나오겠죠. 이 세타는 원래 그 세타 자체를 어, 그대로 우리가 사용을 하면 어때요? 세타가 뭐 영에서 쭉 넘어가서 이제 삼백육십, 이제 왼쪽 오른쪽 하는 거를 똑같이 본다면 영에서 백팔십까지의 그런 어, 거리가 나오게 됩니다. 이걸, 요거를 라디안으로 바꾸게 되면 영에서 파이까지 삼 점 일사 일오구이까지 우리가 각도가 나오겠죠. 근데 거리 값이 좀 애매하죠. 그죠? 어, 삼 점 일사, 거리가 삼 점 일사일 때 가장 멉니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럼 조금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어, 요거를 코사인을 각도에다가 코사인을 같이 이제 구해줍니다. 그래서 코사인 세타, 이제 코사인 세타를 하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예, 코사인 세타를 하면 이제 영 도, 거리가 영 도인 경우에는 각도의 차이 영인 경우에는 코사인은 영이니까 일. 그렇죠? 그 다음에 어, 거, 각도가 백팔십 도다, 아니, 구십 도다. 그러면 어때요? 거리가 영. 그 다음에 거리가 백팔십 도다. 이렇게 되면은 거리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의 거리로 이게 나오는 것이 코사인 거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각도만 보죠.
네, 이거 왜 어, 원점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각도만 계산을 해가지고 우리가 거리를 측정을 하는 것이 코사인 거리입니다. 그 다음 자카드 거리라는 게 있어요. 자카드 거리는 어떤 어, 이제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categorical 변수의 경우에 우리가 쉽게 사용을 할 수 있는데요. 이제 여러 가지 어, 카테고리들이 있어요. 각 카테고리별로 이제 영과 일로 우리가 나타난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타이타닉 데이터의 경우에 네, 생존했다, 사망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남자다, 여자다. 그 다음에 어, 또 뭐가 있었죠? 네, 어린이다, 성인이다. 그 다음에 일 등석이다, 아니다. 이 등석이다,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쭉 어, 인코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개로 이제 쭉 나눠졌을 때 one-hot 인, one, 이제 one-hot encoding은 아니고 영, 일로 우리가 인코딩을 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비교를 합니다. 어떤 하나의 데이터가 있겠고요. 자, 아까 뭐 이 사람이 일 등석에 타고 있는 손님이에요. 위쪽에는. 아래쪽에는 이 등석에 타고 있던 손님이에요. 위에 사람은 헨리라고 하고 아래쪽 사람을 톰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헨리와 톰의 사이 거리가 어떻게 되느냐? 그냥 뭐 수치적으로 생각을 하면 이게 약간 좀 말이 안 될 수 있잖아요. 헨리하고 톰하고 거리가 삼 점 오다. 자, 나하고 옆에 있는 사람하고 거리가, 예, 심리적 거리 이런 거 말고 물리적 거리 말고 그 속성의 차이가 얼마다라고 얘기하는 게 사실 쉽지 않은데 그 부분에서 이렇게 어, 비교를 각 속성별로 비교를 합니다. 네, 맨 처음에 뭐 생존 여부. 아, 이 사람은 생존하지 못했고 이 사람은 생존했어. 그러면 다르잖아요. 아, 요건 다름. 아, 요거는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네, 남자, 여자. 어, 둘 다 남자네. 그러면 같음. 뒤쪽에는 어린이냐 성인이냐. 아, 둘 다 성인이었어요. 아, 같음. 뒤에는 일 등석이냐 이 등석이냐 달라요. 네, 여기도 달라요. 자, 이렇게 보면은 속성이 총 다섯 개가 있는데 다섯 개 중에 뭐가 똑, 몇 개가 똑같죠? 네, 두 개가 똑같아요. 자, 그러면 거리가 어떻게 되냐면은 오분의 삼입니다. 차이가 나는 게 거리니까요. 그래서 오분의 삼만큼 차이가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 우리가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 다르면 어떻게 되죠? 거리가 오, 일, 그죠? 오분의 오니까 일이 되고요. 다 같아요. 그럼 거리가 영이 됩니다. 자, 이렇게 계산하는 것이 자카드 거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런 군집화를 하기 위해서 이제 그룹별 거리를 어떻게 계산할 것인가 하는 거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여기 두 개의 그룹이 있습니다.
자, 군집 분석이 이렇게 있을 때 이런 데이터가 있잖아요. 이런 데이터가 있을 때 우리가 그냥 두 개로 나눠 이렇게 하면 당연히 왼쪽 아래에 있는 거, 오른쪽 위에 있는 거 이렇게 나누겠죠. 하나로 나눠 이렇게 하면은 전부 하나야. 그러면 전체적으로 하나를 동그라미 칠 거고요. 우리가 두 개로 나눈다 이렇게 되면 아래 밑에 있는 거, 위쪽에 있는 거 이렇게 두 개로 나눌 겁니다. 그래서 왼쪽 아래에 있는 것과 오른쪽 위에 있는 것, 이렇게 두 개의 그룹이 있을 때 두 개의 그룹 간의 거리가 어떻게 되느냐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두 개의 그룹 간의 거리가 우리가 최단 거리 기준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가장 가까이 두 그룹 간에 가장 가까이 있는 두 개의 값만 보자. 자, 그러면 아, 이렇게 가장 가까운 게 두 개만 봐서 최단 거리, 이 거리가 두 그룹 간의 거리야 라고 지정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룹 간 거리를 할 때 우리가 최장 거리, 네, 동그라미가 지금 사라졌네요. 자, 맨 두 개의 그룹이 있었잖아요. 두 개의 그룹 중에서 가장 멀리 있는 두 데이터를 가지고 계산을 합니다. 최장거리고요. 네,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그 다음에 평균 거리, 두 개의 그룹이 있을 때 네, 모든 거리를 이제 계산을 합니다. 경우의 수가 많이 있겠죠. 여기 여섯 개, 위에 여섯 개가 있으면 어, 경우의 수가 이거 삼십, 열다섯 인가요? 육, 아니죠? 육, 육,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육, 삼십육, 서른여섯 개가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어, 여기서 이제 여섯 개로 다 가고 여기서 또 여섯 개로 쭉 가니까요. 서른여섯 개의 거리를 다 계산을 해가지고요. 서른여섯 개의 거리에 대해서 평균 거리를 우리가 이 두 개의 그룹 간의 거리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어, 평균 거리 계산하려면 다 계산을 해야 되니까 속도가 너무 느릴 것 같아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요 앞에서 나온 최장거리, 최단거리를 계산하려고 하더라도 모든 어, 데이터 간의 두 그룹 간의 데이터 경우의 수, 경우의 수 총 서른여섯 개의 경우의 수는 모두 다 계산을 해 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어느 게 제일 짧은지 알 수가 있겠죠. 눈으로 보면 바로 알 수 있는데 사람하고 조금 달라요. 그죠? 사람은 이렇게 어떤 이 차원, 뭐 삼 차원 공간상에 있는 거는 보고 순간적으로 바로 알아낼 수가 있지만 이제, 이제 물리 세계 속에서는요. 그런데 어 이제 우리가 컴퓨터는 안에 내부적으로 이제 수치로 다 하나씩 이제 들어있기 때문에 방법이 없습니다. 전부 다 계산을 해 주어야 합니다. 네, 이렇게 계산을 해서 이제 두 개의 평균 거리를 계산한 다음에 이 두 그룹 간의 거리가 이렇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이 평균 거리를 계산을 할 때요, 두 가지, 뭐 몇 가지 방법이 있어요. 평균 거리를 어떻게 계산하느냐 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지금 오렌지에 보면은 일반적인 평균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룹 내 데이터 개수를 무시한 평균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요 평균을 계산을 할 때, 어, 여기 여섯 개가 있으면 거리를 계산한 다음에 육으로 나눠줘야 되잖아요. 위쪽에는 또 만약에 여섯 개가 아니고 이제 다섯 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럼 거리를 쭉 계산한 다음에 이제 오로 나눠줘야 되는데 그걸 오로 나누고 육으로 나누고 이걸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뭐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짝지어 가지고 계산을 하게 돼, 해가지고 계산량을 좀 줄이게 되는데, 이제 그렇게 계산을 할 때 이제 그룹 내에 있는 데이터 개수를 그냥 무시를 깔끔하게 해줍니다. 네, 그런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 가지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도 뭐 두, 두 가지 모두 평균 기준법, 뭐 가중치 평균법 두 이제 계산 방법 모두 평균을 사용한다는 점에서는 동일합니다. 네, 유사도를 측정하는 이제 수치적으로 조금 예를 들어봤는데요. 지난, 지금까지 여러분 많이 하셨던 아이리스 데이터, 이렇게 꽃잎하고 꽃받침하고 이제 너비하고 길이가 있어요. 이렇게 데이터가 있을 때 유클리드 거리는 지금 이게 사 차원이잖아요. 우리가 이 차원 경우에는 그죠? A 빼기 X 빼기 엑스 원 빼기 X, 어, 엑스 투의 제곱 더하기 와이 투 빼기 와이 투의 제곱에다가 루트 씌우면 되죠. 자, 이렇게 다차원인 경우에는 이렇게 거의 유사합니다. 루트를 씌우고요. 그 안쪽에 각 항목별로 자, sepal length끼리 빼고 제곱하고, 그 다음에 sepal width끼리 또 빼고 제곱하고, 네, 빼고 제곱하고 빼고 제곱하고 해, 제곱을 하고 최종적으로 루트를 씌우는, 예, 이렇게 해서 거리가 나오고요. 예, 다른 거를 또 사십구 번과 오십일 번은 차이를 보겠다. 그러면 사십구 번 데이터 가져오고 오십일 번 데이터 가져와서 각각 빼고 제곱을 해가지고 더해가지고 루트를 씌우면은 유클리드 거리, 거리가 나옵니다. 코사인 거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벡터 사이의 거리, 어, 각도를 거리로 사용하는 겁니다. 자, 그 각도 세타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세타를 먼저 계산한 다음에 이제 세타를 계산을 바로 해도 되는데요. 세타를 계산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좀 애매한 거죠. 어떤 게 애매한가요? 이제, 어, 각도의 거리가 가까운 거는 영이죠. 그 다음에 멀리 있는 거는 백팔십. 혹은 요거를 라디안으로 바꾸면은 영에서 파이, 이렇게 우리가 각도의 차이가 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숫자가 애매하잖아요. 이제 영, 거리가 영이다. 거리가 삼 점 이다. 거리가 삼 점 일, 삼 점 일사, 일오구이다. 그럼 삼 점 일사는 되는데 삼 점 일오는 안 되고 삼 점 일오라는 거리는 또 없고요. 그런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이제 요거를 코사인을 씌운 상태로 우리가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코사인 씌운 상태로 우리가 계산을 하게 되면 또 계산량 자체가 또 줄어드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자, 코사인 세타를 구하는 거는 우리가 내적, 벡터의 내적 공식을 사용을 하면은 구할 수가 있고요.
요거를 사십팔 번과 사십구 번 두 개 사이의 거리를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우리가 계산을 해서 값이 영 점 구구구구 얼마가 나, 구구팔 정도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요거는 사실 거리는 아니고요. 그렇죠? 이제 영일 때, 두 벡터가 똑같을 때 거리가 얼마나 나오죠? 이렇게 코사인 세타를 구하면, 네, 코사인 세타의 값이 코사인 영은 일이니까 일이 나오죠. 그리고 여기서 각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거리는 보통 커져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커지면 커질수록 일에서 점점 점점 작아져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까지 내려가게 돼서 이거를 거리라고 부르기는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서 거리를 우리가 얘기를 할 때는 이거를 어, 코사인 세타 값을 그대로 쓰는 것이 아니고 일에서 이 코사인 세타 나온 결과값을 빼가지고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위쪽에서 처음 코사인 세타 값으로 나오는 것은 우리가 거리라고 얘기를 안 하고요. 유사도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일에서 뺀 값을 사용하는 것을 우리가 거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잠깐 쉬셨다가 계속 또 비지도 학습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